안녕하십니까. 정선뉴세종부동산입니다. 예, 오늘은 농촌, 요즘 농촌 체류형 쉼터가 예, 많이 그 대세죠. 예, 그 많이 유행하는데 앞으로 농촌 어, 체류형 쉼터 할 수 있는 아주 싼 땅 하나 좀 소개시켜 드려 왔습니다. 얼마나 싸냐면은 예, 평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만 오천 원이면 아주 예, 이거보다 뭐 더 쌀 수는 없다 요렇게 보는데, 자, 지목은 앞에 보이는 게 네, 요렇게 돼 있는데 지목은 전입니다. 일부 전으로 돼 있는데 일부 좀 농사를 안 지가 옛날에 요 뒤쪽에 소나무 있죠? 예, 요 보이는 게 이게 전부 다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데 농사를 안 지어 가지고, 예, 뭐 전부 다 거의 뭐 임야로 바뀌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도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예, 천이백삼십 평이고요. 천이백삼십 평에, 예, 평당 이만 오천 원 하면 삼천만 원 꼴인데 아주 저렴하게 나왔고요. 저렴한 이유는 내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고요. 자, 이, 여기 지금 땅 일부는, 예, 저쪽으로 해서 약 한 천이백삼십 평 중에 약 한 삼백 평 정도는, 예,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땅들은 예, 뒤쪽에 이제 소나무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이 잡목들 좀, 어, 잡목들은 간벌해서, 예, 뒤쪽 소나무 밑에다가 장뇌삼이나, 예, 산약도 심고 그런 용도로 하면 딱 맞습니다. 자, 뭐 앞쪽도 이렇게 막힘이 없이, 예, 지금 요 앞에가, 예, 이 차선 도로죠. 이 차선 도로에서 쏙 들어오면 바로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토지보다도 약 한 오 미터 들려 있습니다. 예, 들려 있어 가지고 뭐 물 하나, 예, 시야가 확보됐다 그러나 하여튼 내려다보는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안정감이 있고, 땅도 일부는 평탄하게, 비록 넓지는 않지만 한, 약 한 삼백 평 정도, 예, 평탄하게 돼 있고, 나머지는, 예, 아까 말씀드린, 예, 장뇌삼, 예, 식재하거나, 예, 산약초 재배 용도로 그럼 맞고, 그 다음에 뒤쪽에 아카시아 나무 같은 거 간벌하면 소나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쭉쭉 여기 전부 다 소나무 밭인데, 예, 황금 소나무인데, 예, 뭐라 건강송이죠. <laughs> 예, 황금 소나무가 아니라, 예, 건강송, 예, 군락지를 이루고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우리 토지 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은 강원도 정선군, 예, 화암면 석곡리입니다. 예, 어, 이 차선 도로에서는 금방 한 십 미터만 정도 들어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선 읍내죠. 예, 오일장이 있는 데는 차량으로 한 십 분만 가면, 예, 되는 접근성 좋은, 예, 그런 농촌 체류형 쉼터 하면 딱 맞을 그런 땅입니다. 자, 여기 단점은 뭐냐면은 여기, 예, 시멘트 포장도로 있죠. 예, 이 포, 이 포장하고 이 땅하고 비포장인데 여기 한, 한 삼 미터, 사 미터 정도는, 예, 종중 땅을 밟고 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건축을 하신다면 여기 포장을 해달라 하든지, 안 그러면 어, 종중에, 에, 가셔가지고 사용 승낙을 받으시면 건축도 충분히 가능하고, 안 그러면 요 앞쪽에 땅, 음, 가진 분한테, 예, 사용 승낙을 받으면 건축도 가능한데, 현재 상태에서는 조금, 음, 아이고 아쉽네. 포장을 하려면 여기까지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예, 포장하려면, 자, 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이 예, 비포장인데 남의 땅을 밟고 온다. 그런데 뭐 길을 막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해, 이런 걸 현황도로라 그러죠. 이 포장하는 김에 요 조금 더, 더 해버리지. <laughs> 그리고 포장만 돼 있으면, 예, 건축하는 데는 문제 없고 그러는데, 참 그런 점이 좀 아쉽고, 예, 뒤쪽에 좀, 예, 전으로 돼 있지만은, 예, 임야로 변환되는 좀 경사가 많이 있습니다. 예, 앞쪽에는 이렇게, 예, 완만하게 평지인데, 예, 뒤쪽에는 좀 경사도 있어 가지고 활용도는, 예, 아까 말씀드린 장뇌삼, 어, 장뇌삼이나, 예, 산약초 재배 그런 정도에 맞을 것 같고, 안 그러면 간벌에서 두릅나무 심고 뭐 그런 정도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뭐 그래도 요 평탄한 평지 부분이 비교적, 어, 넓죠. 제가 볼 때는 쭉 넓고, 요 안쪽에도 지금 요 언덕을 기준을, 이 언덕을 기준으로 해서, 예, 아래쪽하고 우리 이 토지하고는 한 오 미터 단차가 나거든요. 요 언덕을 기준으로 해서 언덕 위쪽은 전부 다 우리 땅이라 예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자작나무가 식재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완전 평지고, 예, 포크레인 작업으로 쭉 하시면 굉장히 좀 넓게 쓸 수 있지 않나, 예, 그렇게 봅니다. 자, 뭐 전기는 기본 그리고요. 예, 그 다음에, 예, 먹는 물은 여기 뭐 바로 집이 있는데, 예, 집에서 그 뭐 협조를 해가지고 뭐 끌어 쓰시면 물은 쉽게 해결되지 않나, 예, 그렇게 봅니다. 여기까지는 수도가 들어와 있으니까, 예, 자, 전체적으로 보면, 예, 뒤쪽은 좀, 어, 제법 경사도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지, 어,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으로 되어 있으니까 농촌 체류형 쉼터 충분히, 예, 할 수 있고요. 그게 열 평이죠. 열 평이고 부대 시설까지 합하면 스물세 평인데, 뭐 시골에서 삼천만 원짜리 땅 사가지고 뭐, 뭐 체류형 쉼터 열 평 짓고 하면 뭐 크게 무리가 되지 않, 무리가 뭐 안 갈 것 같은데, 뒤쪽도, 예, 잘만 연구를 하시면, 예, 활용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이 주인장께서 좀 간보를 해가지고 좀 하셨으면 깔끔하게 돼 보이는데, 일부 뭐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전체적으로, 예, 자연, 어, 어, 자연 소나무들이 많이, 예, 자라고 있습니다. 예, 자연적으로 자란 거죠. 예, 야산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땅 모양을 참 살펴보면, 음, 여기서부터, 예, 이 소나무를 기준으로 해서, 아이고, 뒤쪽은 안 보이네. <laughs> 예, 천이백삼십 평입니다. 예, 계획관리지역 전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삼 미터 정도가 예, 현황도로입니다. 예, 나중에 이거 뭐 살짝 포장을 하셔가지고 건축허가를 받으시든지, 안 그러면 뭐 여, 여기나 여기나 다른 사람들이거든요. 예, 사용 승낙을 받아 가지고 예, 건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못할 건 아닙니다. 예, 전기는 뭐 바로 들어있고 수도는 돼 있고, 여기가 뭐 바로 이 차선 도로고 차가 그렇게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닙니다. 자, 뭐 수도 바로 땡기 들어올 수 있고, 땅도 완전한 예, 평지가 한 삼백 평 정도 예, 어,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 이 정도면 뭐 체류형 쉼터 충분히 하나 갖다 놓고 예, 정선에서 뭐 농촌 체험 생활 하시고 예, 자연을 즐기고, 요 뒤쪽에는 내 먹을 거리 예, 산약초 예, 심고 음, 그렇게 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 땅의 메리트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예, 일단은 가격이 싸고 요 소나무하고 예, 가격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짜리 치고는 꽤 쓸만합니다. 예, 단지 그, 그 단점 때문에 그러는데 예, 삼천만 원짜리 치고는 삼천만 원짜리 가보면요 도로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전기 물 하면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예, 그런 거 비해가면요 예, 굉장히 어, 괜찮은 땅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위치는 예, 정선군 화암면 석곡리고요. 천이백삼십 평입니다. 예, 매매 금액은 삼천만 원, 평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지금까지 예, 정선뉴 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음, 뒤에만 조금 어, 완만하면 참 좋았는데, 소나무는 하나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금 한 삼 미터, 예, 참 아쉽네요. 예.